어떤 로봇 청소기를 선택해야 후회 없는 선택을 할까라고 생각한다면 S7 Max V 울트라라고 생각합니다. 로봇 청소기는 가전계의 전기 자동차와 같아 다양한 기술력의 집약체를 보여주는 분야로 브랜드의 기술력과 신뢰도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배터리 공간을 인식하는 센서, 집안 공간을 인식하는 자율주행과 이를 인식하는 AI 및 앱, 소프트웨어 등 가전 기술력을 보여주는 것이 이 로봇 청소기입니다. S7 Max V 울트라는 흡입력, 물걸레, 알고리즘에 따른 청소 동선 자동 흡입과 걸레 자동 세척의 기능들이 세척의 기능 등 다른 브랜드와 비교해도 상위 클래스인 제품입니다. S7 맥스비의 로봇 청소기의 신뢰도는 특히 세 가지로부터 시작합니다. 1. 적은 청소 오류와 빨라진 청소. 로봇 청소기의 변수로 충전 케이블에 의한 걸림, 커튼에 의한 청소가 멈춤이 발생하는 경우가 자주 발생합니다. 이러한 오류들을 줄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 전면 카메라 센서를 바탕으로 한 회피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문턱의 경우 앱을 통해 진입구역을 설정하여 좁은 공간에 갇히는 일이 없도록 설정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공간을 세밀하게 매칭하여 최적의 장소와 경로를 찾아 실내 먼지를 남김없이 빠르게 청소합니다. S7 맥스비의 경우 어두운 장소에서도 물체의 크기와 종류에 따른 분류와 인식 후 회피 능력이 좋아 다른 브랜드 대비 반경이 가장 좋습니다. 2. 내구성과 AS. 로봇 청소기의 경우 다른 가전제품들에 비해 고장률이 높은 제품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센서 구동, 흡입 모터, 배터리 오류에 의한 충돌, 여러 기능들을 작은 기기 하나에 넣다 보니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로보락 브랜드 S7 맥스비의 경우 4년이 된 청소기가 모두 고장 없이 아직까지 잘 작동하고 있어 큰 만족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AS의 경우 노하우, 인력, AS망의 확보가 중요한데 다른 브랜드의 경우 인프라에 따른 부족 현상이 많아 이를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있어 아이나비가 이를 유통과 AS를 담당하고 있어 큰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3. 오토 리프팅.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부분이 오토 리프팅 기능입니다. 청소 중 카펫을 감지하여 물걸레를 자동으로 올려주는 기능으로 카펫이 걸레로 인해 오염되지 않도록 하고, 물걸레 청소 모드 시 메인 브러쉬와 흡기 팬이 자동으로 멈춰 물걸레 전용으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다면 댓글을 확인하여 다른 브랜드와 비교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